겨울 산행이야말로 깔끔하고 호흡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내 자신을 더욱더.
아, 춥잖아. <laughs>
아이고, 아, 언제 방송하라고 해놓고는.
아, 추워.
이거는 추워, 아우 추워.
아이, 빨리빨리 얘기를 해란 말이야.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눈 좀 왔었으면 좋겠다.
눈 오잖아 지금.
아, 참. 눈 오긴 오는데.
경자년 대박을 위하여 화이팅! 오늘은 백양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갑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천년고찰 백양사 산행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좋습니다.
가인마을 쪽으로 해서 어, 야영장을 오른쪽에 두고 저희는 직진을 해서 어, 가인마을을 통해서 어, 산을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민박촌인데 아주 현대식으로 잘 지어져 있습니다. 주차장에 출발하여 일 점 일 킬로미터 왔네요. 사자봉까지는 삼 점 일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아, 급한 경사를 왔더니 엄청 힘드네요. 현재 청류암 현위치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옹달샘 갈림길, 그 다음에 사자봉, 능선 사거리를 통해서 상왕봉, 그리고 묘지 갈림길, 백학봉으로 해서 약사암 거쳐서 백양사로 이렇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봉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요. 어, 초입부터 이렇게 급한 어, 데크길 경사가 나오네요. 어, 지난주에 비가 많이 온 관계로 어, 이곳이 별로 물이 없는 곳인데, 겨울에 물이 없는 곳인데 어, 상당히 많이 흘러내리고 있네요. 네.
겨울 산행은 좋습니다. 진눈깨비도 날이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걷기 훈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삼거리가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백양사로 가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사자봉으로 가는데요. 저희는 사자봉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봉을 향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자봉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사자봉에서 바라본 전망이네요. 오늘은 시기가 좋지 않아서 앞에 잘 보이질 않네요.
겨울 산행은 이런 맛입니다.
어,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곳은 저희는 사자봉에서 내려왔는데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운문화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갈 곳은 이제 상왕봉인데, 어, 이쪽에서는 몽계폭포에서 올라오는 곳이네요. 능선 사거리, 능선 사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어, 상왕봉 쪽으로 가는 곳입니다. 어, 백암산에서 가장 높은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상왕봉은 해발 칠백사십일 미터로 어, 이곳은 내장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곳으로, 어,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이렇게 전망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상왕봉에 도착한 소감을 한 말씀씩 해 주십시오.
네, 참으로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겨울 산행은 이래서 좋습니다.
최고 명산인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여기서
어, 이곳 상왕봉에서, 어, 운문암을 거쳐서, 어, 약사암 그리고, 어, 백양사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왼쪽으로 하면 순창 새재가, 새재길이고 저희는 백학봉으로 가겠습니다.
흰눈깨비가 내리는 정상에서 정말 좋습니다. 겨울 산행이야말로 깔끔하고 호흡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내 자신을 더욱더, 아이고, 아, 언제 방송하라고 해놓고는 이거는 추워, 아우 추워.
아, 춥잖아. <laughs> 아, 추워. 아이, 빨리빨리 얘기를 해란 말이야.
그래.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눈 좀 왔었으면 좋겠다.
눈 오잖아 지금.
아, 참, 눈 오긴 오는데. 아, 역시 친구가 찾은 따뜻한 커피 너무 좋습니다. 이 커피야말로 친구 고맙다.
Thank you.
Thank you.
상왕봉에서 백학봉으로 가는 길목에 이런 아름다운 음, 어, 소나무가 있습니다. 이 소나무 이름은 백학송이라고 합니다. 네, 아주 아주 아름답네요. 백학송.
있어. 녹화되고 있어.
대박 나기를. 백악, 백학봉의 백악성.
이게 백악송입니다. 백악송.
예.
백악송 앞에서 우리 세 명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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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뭐 경자년이지? 경자년.
음.
경자년 대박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헬기장이 나왔습니다.
새해 참으로 이 산행을 통해서 많은 걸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구암사로 가는 삼거리인데요. 여기서 저희는 백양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거리가 다시 나왔네요. 이쪽 어, 도로에서 어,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이곳에서 여기 지금 현재는 묘지 갈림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저희는 백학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학봉에 도착했습니다. 오씨. 아, 역시 시야는 좀 흐리네요. 아, 백학봉에 도착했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참으로 이름도 좋고 백학봉, 새해 이렇게 좋은 산에 온 걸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친구 고맙다.
어, 백학봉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경사가 아주 급하네요. 어우. 아, 백학봉에서 어, 약간 내려왔는데요. 어, 이곳에서 이렇게 깎아지는 절벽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길도 경사가 어, 매우 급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험한 길이어서 그런지 안전 펜스도 쳐져 있고요. 어, 경사가 급하지만은 그래도 어, 천천히 내려가게 되면 어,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아, 이곳이 영천굴입니다. 영천굴에 도착했습니다. 어, 영천굴에 한번 가서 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천굴입니다. 영천굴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곳이 영천굴 약수네요. 약수를 한번 먹어볼까요?
굴 안에 이렇게 법당이 있습니다. 약사암에 다 와갑니다. 약사암에 도착했습니다. 약사암에서 바라본 백양사 전경입니다. 조금 당겨 볼까요? 예, 이렇게 보입니다. 약사암입니다. 뒤로 내려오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 뒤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까?
예, 저는 장애자입니다.
장애자예요?
예, 그 앞에 근육을 사용하지 못해서 뒤로라도 이렇게 할까 싶어서 산인, 산은 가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무슨 장애자예요? 음, 아이고, 어쨌든 간에
참전로 지리산 천왕봉도 뒤로 왔다 왔습니다.
네, 백양사에 도착했습니다. 아, 백양사 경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불총림 백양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사천왕이 무섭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도 아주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고, 밑에는 악마를 이렇게 밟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네, 사천왕을 뒤로 하고 백양사 경내로 들어왔습니다. 백양사 대웅전과 뒤쪽에 있는 백학봉입니다. 어, 이곳이 백양사 고불매, 매화, 매화나무, 네. 아, 스님이 앉아서 고불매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연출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오른쪽에 나무가 매화나무, 이름은 고불매입니다. 백양사 쌍계루 앞입니다. 아, 사진 작가들이 이곳에서 어, 가장 멋진 장면을 촬영하는 곳입니다. 이곳도 사진 작가들의 작품 촬영 포인트입니다.
어, 오늘 백암산 산행을 마치고 어, 지금 원점 회귀하고 있습니다. 어, 거리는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어, 산행을 했는데요. 어, 급한 경사도, 경사진데도 있었지만은 또 평탄한 길도 있었고 난이도가 아, 딱 좋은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자, 등산을 마쳤는데요. 아, 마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먼저 친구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가 동행할 수 있는 좋은 친구여서 좋고요. 등산 겨울 산행은 특히 이렇게 자연이 모든 걸 내려놓은 그 모습처럼 우리 인생도 다 비움과 여, 여백을 가진 그런 멋진 등산이 되어서, 되어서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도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오늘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상왕봉에서 새해 들어 첫눈을 본 것 같습니다. 좋은 행운이 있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